안녕하세요. 오늘은 귀신병사 카란세베스 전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천칠백팔십팔 년 제팔 차 오스트리아 튀르크 전쟁 당시 오스트리아군은 대략 십만 명 정도로 추산되는데 에르데이 대공국의 커란셰베시 마을 주변에 숙영지를 구축하였다. 후사르 분견대의 선두 집단이 근처에 오스만군이 있는지 정찰하려고 티미슈 강을 건넜지만 오스만군은 보이지 않았고, 후사르 기병대는 한잔 꺾기 위해 현지인 집단을 찾았고 시냅스 술을 사 마시기 시작했다. 얼마 뒤 소수 보병들이 강을 건넜고 기병들을 보자 마시던 술을 나눌 것을 요구했으나 기병들은 거부하였고 아예 술통 주변에 임시 요새까지 꾸렸다. 논쟁이 격해지던 와중에 누군가가 총을 한 발 쏘았다. 그 즉시 기병대와 보병대는 서로 치고받기 시작하였고 이 와중에 어떤 보병이 "투르크, 야! 라고 외쳤다. 이를 들은 보병과 기병대는 이를 오스만군의 기습이라고 생각하여 냅다 도망쳤다. 상황은 장교들 때문에 더욱 나빠졌다. 당시 오스트리아군은 다민족으로 이루어진 군대였는데 독일어를 쓰는 장교들은 "멈춰! 라는 뜻으로 halt 를 외쳤으나 독일어를 모르는 다른 민족의 군인들에게는 저 명령이 발음 그대로 들리다 보니 알라 로 귀에 들어와 혼란은 더욱 증폭되어 버렸다. 기병대가 본진으로 후퇴하자 군단 사령관은 오스만 기병대의 기습으로 판단하였고 포병대에 포격을 명령하였다. 이 소동에 깨어난 보병들은 그대로 도주했다. 군단병들은 그림자만 보아도 오스만 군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군을 쏴버렸다. 이 혼란상은 증폭되어 요제프 이 세까지 자신의 탈 것을 작은 시냇물에 처박아 버릴 정도였다. 이틀 후 카란셰베시에 도착한 오스만군을 맞이한 것은 대략 일만 구의 시체와 부상병들이었다. 지금까지 카란세베스 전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